학습자와 공감과 동행을 시작합니다. 학습자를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과정 수료까지 공동체 원격 평생교육원이 함께합니다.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방법을 빠르고 쉽게 알아보겠습니다. 고등학교 졸업자 기준으로 온라인 수업 26과목에 실습 한 과목을 포함한 총 27과목으로 진행됩니다. 한 학기에 대한 학습 기간은 15주차, 약 3개월 반 과정이며 총 4학기로 진행됩니다. 수강하시는 학습 기간으로만 계산하면 약 14개월 정도 소요됩니다. 다만 한 학기당 8과목, 연간 14과목의 제한학점 기준으로 인해 총 4학기로 나눠 진행되는 점 유의 바랍니다. 학점 수료 기준은 과목당 출석률 80% 이상, 총점 60점 이상이면 학점 이수가 가능합니다. 또한 사회복지 현장 실습은 선이수 과목 조건을 충족한 첫 학기를 마친 이후부터 실습 진행 자격이 부여됩니다. 과목당 정원 제한으로 인해 선착순 접수 중에 있습니다. 수강 신청 접수 또는 궁금하신 사항은 공동체 원격 평생교육원 안쌤을 찾아주세요. 안쌤입니다.